구강관리에서 남녀노소 불문, 자가관리와 전문가 관리는 중요합니다. 집에서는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열심히 닦아주고 정기적으로 치과에 내원을 해서 내가 잘 닦고 있는지, 나의 구강 상태가 어떠한지를 파악을 한 후에 전문가 관리를 주기적으로 받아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가관리가 잘 이루어지고 있는 성인의 경우에는 1년에 한 번에서 두 번, 6개월 간격으로 전문가 관리를 받으실 수가 있고, 만약에 치주치료에 대한 이력이 있는 환자분이라고 한다면 또는 자가관리가 잘 이루어지지 않는 환자분이라고 한다면 3개월 또는 4개월에 한 번씩 내원을 해서 전문가 관리를 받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저희 이루미치과에서는 성인들의 구강 상태를 평가하여 개개인에 맞는 자가관리 방법 설명과 함께 전문가 관리 주기를 설정하는 맞춤별 구강 건강 프로그램인 단디케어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나의 구강관리법이 궁금하다면 이루미치과로 와주세요.